아, 미안해. 백오십구 페이지를 펴주세요. 백오십구 페이지를. 자, 에스엔을 할 때, 음, 백오십구 페이지. 우리가 에스엔을 알고 있으면 에이엔은 자동 나온다. 에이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되더라를 보셨고요. 아, 친구들이 마무리한다는 개념에서 이런 거. 에스엔이 n제곱 플러스 이엔이 되잖아. 에스엔 마이너스 일 번입니다. 백오십구 페이지에 그 십 다시 구 번에 일 번을 보는데 에스엔 마이너스는 금방 구해요. n자리에 n-를 넣는 개념입니다. 제곱 플러스 두 배의 엔 마이너스 일이죠. 전개하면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전개하시면. 그건 에이엔을 때문에 어떻게 구해? 에이엔은 얘에서 얘를 빼시면 됩니다. 이엔 플러스 일. 끝난 게 아닙니다. 항상 checking. A는 얼마? 삼인지 봐줘야 됩니다. 에스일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에스일은 삼이래요. 같죠? 같으면 그냥 탁 놔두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구한 일 번입니다. 합이 있을 때 n을 구하는. 이 번을 보겠어요. 이 번이 에스엔이 좌표기를 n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삼입니다. 에이엔을 구해달라. 그 에스엔 마이너스를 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에스엔 마이너스는 뭘까? 에스엔 마이너스는 이렇게 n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 아우, 미안해. 에스엔 마이너스 n자리에 n-를 넣어야 되지. 쌤 바보 됐네. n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두 배의 n 마이너스 일에 삼. 이걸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어, 뭘 얻을 수 있는가 하면 호호호호 정리해보자. n제곱 어, 똑같네. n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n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니까 플러스 어, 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됩니다. 계산하시면 빼요. 네, 얘는 이렇게 돼요. 중요하다. 얘에서 빼면 이엔 플러스 일입니다. 확인해 줘야 되죠. A이 얼마? A이 삼입니다. 에스이 얼마? 육입니다. 다르죠? 어떻게 하는가? 얘 지웁니다. 다르면 지워서 여기 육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써줘요. n은 이보다 작다. 여기 답이 됩니다. 첫 장은 육입니다. 이 수열에. 보정해줘야 됩니다. 에스엔의 A가 같아야 되는데 왜 그런 일이 발생하는가 하면 에스엔이 다르지 실제. 일항부터 일항까지 다르지. 근데 에이엔이 같게 나왔어. 말이 안 돼. 왜 그런 일이 생기는가 하면 플러스 삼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기 때문에 상수 개념은, 상수 개념은 친구들아 날아가 버립니다. 그거를 여기서 보정해 주는 겁니다. 같으면 없다라는 거고요. 정리를 하시고 거의 뭐 틀이 잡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수열 등차 등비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